안녕하세요. 해커스토익 구자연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요, 파트 7을 좀 보도록 할 겁니다. 어떻게 풀이해 나갈 수 있는지 이중지문 풀이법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7을 푸는 Logic Flow 첫 번째, 지문을 구체화한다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좀 기억을 할 건데, 첫 번째, 글을 구체화, 글의 종류를 먼저 파악할 거고요. 종류는 following이라는 단어 오른쪽에 바로 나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부가적인 정보 같은 것들을 좀 파악해 볼 거예요. 본문을 뺀 부분을 먼저 읽어보고 이 글이 대략 어떻게 될 건지를 좀 찾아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지문의 구성을 시각적으로 좀 판단할 겁니다. 문단의 개수나 표 같은 것들이 있으면 한번 인지해 놓는 거예요. 이 구체화 작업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이중, 삼중 지문 키워드 찾는 게 힘들어져요. 이런 적 있지 않으신가요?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면서 독해했는데 무슨 내용인지 몰라서 다시 올라가서 다시 찾는다? 참고로 읽었던 부분을 다시 읽는 순간 뒤에 지문 하나씩 밀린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바로 구체화를 한번 해볼 텐데, 첫 번째, 우리 지문의 종류부터 한번 볼게요. 이중 지문이네요. Article, 저는 A번 지문이라고 할 거고요. 이메일 나왔네. B번 지문이라고 할 겁니다. 자, 근데 이중 지문의 특성, 다섯 문제가 나올 텐데 그 중에서 한 문제는 연계 문제일 가능성이 높다. 즉 A와 B 둘 다 봐야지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온다. 자, 그러면 지문을 구체화 더 계속 해볼 텐데 기사문인데 선생님 그냥 본문밖에 없잖아요. 자, 요 부분 읽어보면 되지 않을까요? 자, 두바이라고 되어 있고 우리 9월 15일에 쓴 기사 같아요. 그리고 기사에서는 딱히 구체화할 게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문단의 개수가 하나, 두 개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B번 지문 가볼게요. 이메일이면 누가 누구한테 보내는지가 진짜 중요한데 체크해볼까요? From to 요거 바뀌어서 나오는 경우 있으니까 꼭 체크하세요. LA란 사람, 특히 앞글자 따서 읽으세요. 굳이 막 사람 이름 발음할 필요 없습니다. AH라는 사람한테 지금 이메일을 쓰고 있는데, 자, 질문 드릴게요. 골뱅이 뒤쪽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을요, 무조건 읽어주셔야 돼요. 왜? 골뱅이 뒤에 나와 있는 게 보통 이 사람이 소속된 단체, 기관 또는 회사명이 나옵니다. 근데 요거는 오늘은 아니었는데 팁 하나만 드릴게요. 땡땡땡땡 메일이라고 나와 있는 경우는 그냥 이거는 뭐다? 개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회사명이 아니라 개인 이메일이고요. 그러면 우리 에이스 솔루션스라는 여러분 어떤 회사, 기관, 단체에서의 관계자인 LA라는 사람이 AH한테 지금 이메일 쓰고 있는데 이 사람은 팜플라잇이라는 항공사일 가능성이 높아지죠. 거기 관계자한테 이메일을 쓰고 있고 제목은 뭐예요? 업데이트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쓰고 있네요. 그리고 날짜 언제 쓰고 있다? 2월 25일에 쓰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지문을 한번 보니까 이렇게 하나짜리 문단으로 이루어지고 마지막 부분 보니까 에이스 솔루션이라는 회사의 애널리스트, 분석가네요.
분석가인 LA가 항공사 관계자인 AH한테 하나짜리 문단으로 글을 쓰고 있고, 여러분, 하나짜리 문단이면 웬만하면 다 읽기는 하셔야 돼요. 뭔가 항공사 관련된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요? 그리고 분석과 관련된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 기사 뭔진 몰라도 뭔가 항공 관련된 얘기 나와야 되죠? 그럼 요 정도까지 지문을 구체화시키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 스텝 2로 가볼까요? 스텝 2. 문제를 먼저 읽고 키워드를 파악할 겁니다. 여러분, 보기는 먼저 읽으실 필요 없어요. 그런데 문제를 읽을 때 두 가지로 좀 나눠볼까요? 단순 키워드 문제인지 아니면 전반적인 내용 파악 문제인지 먼저 생각해 보는 거예요. 단순 키워드 문제면 그 키워드만 가지고 지문 가서 찾아도 정답이 나옵니다. 근데 전반적인 내용 파악 문제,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문제죠. 이렇게 시작되는 문제들이 있을 겁니다. What is true about? 또 what is mentioned about? 또 what is not true 문제들, 또 infer 문제 또는 most likely가 붙어있는 이런 문제들은요. 키워드를 여러분 찾아서 그 전반적인 내용을 좀 파악하면서 대조해가면서 풀어야 되는 문제죠. 자, 그러면 문제 읽어가면서 한번 나눠볼까요? 첫 번째 문제. 여러분, 기사문의 목적은 무엇인가? 기사문은 A 지문이었죠? 그럼 A 지문의 목적이니까 A 지문만 읽고 풀어도 되겠죠? 그 다음에 177번 문제, 동의어 찾기 문제가 나왔는데 이 동의어 찾기 문제가 나오면 이거부터 찾아서 여러분 풀고 넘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어디 있는지는 먼저 체크해 놓으세요. 기사의 첫 번째 문단에 그리고 세 번째 줄에 있다라고 하니까 여기 있네요. 여기 있는 것만 체크만 해두시고 어차피 좀 이따 문장을 읽어 내려가면서 우린 순서대로 문제를 풀 거기 때문에 이걸 지금 여기서 읽고 풀고 넘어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178번 문제, 단순 키워드 문제가 나온 것 같아요. At a press conference, 우리 기자회견에서 요 하빕이라는 사람이 무엇을 논의했는지. 자, 키워드가 두 개가 나왔는데 하빕이라는 사람, 아까 이메일에 받는 사람이었어요. 수신자. 그리고 기자회견 키워드가 나왔죠. 그럼 기자회견 키워드에서 이 사람이 뭔가를 말했는지 찾는 거고요. 그 다음에 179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전반적인 내용 파악 문제가 되겠죠. 팜플라이트라는 이 항공사에 대해서 결론 지어줄 수 있는 거. 그러면 항공사에 대한 얘기가 계속 전방위적으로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키워드가 걸리면 우리 보기에서 키워드를 대조해 가면서 문제를 풀 겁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180번 문제. 에이스 솔루션에서 3월 3일에 무엇을 할 것이냐. 단순 키워드 문제가 되겠죠. 76이랑 77번 문제는요. 그냥 하나만 보고 푸셔도 되죠. 그럼 일단 78, 79, 80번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연계 문제라는 걸 생각하시면서, 자, 그러면 마지막 단계가 남았네요. 스텝 3. 이제 키워드를 잡았으니까 그 키워드만 따라가면서 독해할 거예요.
이렇게 키워드를 먼저 문제에서 잡아놓고 여러분 막상 독해하라 그러면 또 마음대로 읽습니다. 아무런 목적 없이 글을 읽으시면 안 돼요. 우린 무조건 뭘 쫓아간다? 키워드를 쫓아가면서 글을 읽을 겁니다. 키워드 5개 잡은 거 그것만 해석의 길잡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주로 수업 시간에 내비게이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내비게이션 찍어놓고 마음대로 골목 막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내비대로 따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중요한 거 지문의 내용이 어떻게 되어 있을 거다? Paraphrasing 되어 있을 거다. 절대로 머릿속으로 여러분 판단해서 여러분들 마음대로 해석해서 푸시면 안 돼요. 그리고 하나 더, 눈으로 직접 보기 전까지는 절대로 정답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파트 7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마지막 스텝 3입니다. 됐어요? 그럼 Part 7 Logic Flow 키워드 내비게이션 따라서 한번 독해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 키워드 뭐였어요? 이 글의 목적 찾는 거였죠? 그러면 목적을 찾기 위해서 A번 지문을 어쨌든 읽어야 되잖아요. 그럼 읽어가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 키워드는 목적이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Passengers flying into Dubai International Airport. 자, 두바이 국제공항으로 가는 승객들은 will soon have a new option. 새로운 선택권 하나를 가지게 될 텐데 get downtown in a hurry. 서둘러서 시내로 갈 수 있는 선택권 하나를 갖게 된다. 그런데 Palm Fly 이 항공사가 성공적으로 끝을 냈대요. 뭐 마지막 final safety test를, 안전 테스트를 끝이 냈는데 unmanned 하면 뭐예요? 무인이죠. 무인 에어택시 시스템을 2달 전에 이미 완료를 했다라는 거예요. 잠깐만요. 이 기사에 목적이 나온 것 같아요. 왜 나왔죠? 아, 시내로 빠르게 갈 수 있는 방법 하나가 생겼어. 그게 뭐다? 무인 에어택시 시스템 마지막 final safety test를 끝냈다라고 하고 있죠. 그럼 이 기사 적어도 목적에는 이 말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요? 키워드를 가지고 찾다가 하나가 걸린다? 그럼 끊고 보기 보고 키워드 연결할 겁니다. 어떻게? Paraphrasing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A번 보기 읽어볼게요. To announce the expansion of a public facility. 공공시설물 확장 발표예요? 아니죠. 공공시설물 아니죠. 그리고 확장도 아닙니다. 그리고 B번 볼게요. Safety procedure. 여러분 우리 안전 절차를 좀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아니죠. 이 중심이 돼야 될 건 뭐예요? 무인 에어택시죠. 그럼 얘도 아니고요. C번 볼게요. 업데이트 사항을 제공하기 위해서 가능할 수 있죠. 그런데 뒤에 보니까 contract negotiation. 여러분 계약 협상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죠. 그렇죠. 뒷부분 때문에 정답이 아니게 되는 거네요. 됐나요? D번 보겠습니다. D번 보시면요. Introduce a new means. Means 하면 뜻이 뭐예요? 수단이죠. 어떤 수단? 교통 새로운 수단을 도입하고 소개하기 위해서. 정답 뭐예요? D번이 되는 거죠. 무인 에어택시를 새로운 교통수단이라고 paraphrasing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마음대로 글을 읽어 내려가는 게 아니라 우린 무조건 키워드만 쫓아간다. 자, 그 다음 문제 키워드를 상기시키는 거예요.
Backed죠. 그런데 공교롭게도 바로 다음 문장이네요. 항상 문제는 순서대로 나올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문장에서 이 backed의 동의어를 좀 찾아볼 건데 여러분 해석부터 해보죠. 이 회사가 secure, 단기 계약을 정부와 확보했어요. 자, 의역할게요. 장기 계약을 맺었대요. 그럼 요 부분부터 여기까지는 이 회사를 꾸며주는 수식어인데 이러한 테스트의 결과들에 의해서 지지를 받은 거죠. Backed, 우리 백업이라고도 하잖아요. 지지를 받았으니까 왜요? 그렇죠. 정답 뭐로 연결한다? Backed, supported. 이렇게 B번으로 연결하시면 되는 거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그 다음 문제 키워드 뭐예요? Press conference를 찾아야죠. 그럼 press conference라는 우리 이 키워드를 찾기 위해서 계속해서 읽어 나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딱 봐도 단순 키워드 문제라서 조금 눈을 빠르게 움직일 건데 3개월간의 trial involving six Palm Flight air taxis, 요 항공사의 6개의 에어택시를 포함하고 있는 이렇죠. 3개월간의 시범 기간이 10월 1일에 시작할 거고요. 그리고 이 시범 기간이 성공적이라면 정규 운행이 바로 즉시 그 후에 시작될 거라는 거죠. 그럼 3개월 동안 시범 기간 10월 1일부터 해서 성공적이게 되면은 정기 운행을 바로 시작한다. Press conference 키워드 안 나왔죠. 그럼 계속해서 읽어 내려가야죠. 됐습니까? 자, drone aircraft, 무인 에어택시를 좀 paraphrasing 한 것 같죠. Which can accommodate four passenger, 4명의 승객들을 태울 수 있고 그들의 짐까지, 수화물까지도 태울 수가 있는데 reduces the travel time, 이동 시간을 줄였대요. 공항에서부터 city center, 도시 중심지까지의 이동 시간을 줄였습니다. 1시간에서 와, 10분까지 줄였네요. 그러나 요 Palm Fly CEO인 와, AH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에 따르면 there are advantages, 그렇죠? 장점들, 이점들이 있는데 passenger의 어떤 편리함을 넘어서는 장점들이 있대요. 그러면 passenger들한테 편리함을 주는 것 이외에도 다른 장점들 이제 얘기하겠죠. 우리의 무인 택시들은요, fully electric, 완벽하게 전기로 움직이고요. 그러므로 do not generate, 만들어내지 않는데요. 어떠한 significant pollutants, 어떠한 오염물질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그걸 어디서 얘기했어요? 그렇죠. press conference에서 얘기했죠. 키워드 나왔네요. 세 번째 문제 키워드 press conference에서 이 사람이 무엇을 얘기했냐죠? 무엇 얘기했어요? 쌍따옴표로 내온, 그렇죠. 이 초록색 파트를 paraphrasing 하면 되겠죠. 전기로 움직이고 그리고 오염물질 만들어내지 않는다. 그거 paraphrasing 어떻게 했는지 볼게요. 이 기술의 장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정답 B번으로 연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키워드만 쫓아갈 거예요. 되나요? 그러면 두 번째 문제 키워드도 상기시킬까요? Palm Flight에 대해서 결론되어질 수 있는 거. 전반적인 내용 파악 문제는 키워드가 걸리면 반드시 키워드를 체크하고 가는 거예요. 지금 A번 지문에서 계속 하고 있는 얘기가 뭐예요?
Palm Flight 회사에 대한 얘기. 근데 우리가 요 부분까지 읽었네? 그러면 Palm Flight에 대한 키워드 걸렸으니까 보기에서 키워드 체크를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럼 갑시다. 자, recently moved its headquarters to Dubai. 자, A번 지문에서 우리가 읽은 부분에서 본사를 이전했다라는 얘기가 있나요? 없죠. 그런데 본사 이전에 밑줄 실제 시험장에서 치셔야죠. 왜? 우리가 읽은 A번 부분에서는 없지만 B번 지문에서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럼 본사 이동 밑줄 쳐두시고요. 두 번째, 여러분, 누군가를 고용할 계획인데 현재 CEO를 대체할? 잠깐만, 현재 CEO는 하빕 씨인데 그 사람을 또 대체할 사람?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B번 지문에서 나올 수 있으니까 대체할 사람을 고용한다. CEO 관련된 키워드죠. C번 키워드 한번 볼까요? 자, delay the start of a project by one month. 한 달만큼이나 프로젝트의 시작이 지연됐다. 아까 10월 1일에 여러분 시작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지연됐는지 안 됐는지 이 기사문에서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그럼 뭐예요? 지연했는지 요 키워드만 밑줄 쳐놓는 거예요. 네 번째 보기 보겠습니다. It government funds. 정부의 자금을 받았어요. Research project 아니죠. 정부랑 단기 계약을 한 거지 연구 프로젝트에 관련해서 자금을 지원받았다라는 얘기는 A번 지문에서는 안 나와요. 그럼 어쨌든 혹시 모르니까 자금을 받았다라는 자금에 밑줄 쳐놓는 거예요. 그럼 잠깐만요. A번 지문에 Palm Flight에 대한 설명이 나오기는 하지만 하나도 키워드가 걸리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이거 무슨 문제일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렇죠. 연계 문제일 가능성이 높아지죠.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B번 지문에서 이 네 개의 키워드 중에 또 하나 걸리는 게 뭐가 있는지 찾아보는 거예요. 그럼 왔다 갔다 하면서 와, 이거 어딨어 어딨어 할 필요가 없어요. 순서대로 키워드만 우린 내비게이션대로 쫓아가면 됩니다. 됐어요? 그럼 B번 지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최근에 너의 request 요청을 받았는데 정보에 대한 요청, 우리의 진척사항 뒤에 보니까 in reviewing the air taxi project, 에어택시 프로젝트 검토하는 거에 있어서 우리의 진척사항에 대해서 어떤 정보를 요청을 받았습니다. 응, 분석가니까 아, 지금 팜플라잇이라는 회사가 우리 에어택시 어떤 거 같아 라고 분석 회사에다가 지금 분석을 의뢰한 것 같아요. My team is still analyzing. 그렇죠. 여전히 데이터 분석 중이래요. 우리가 모은, 그렇죠, 분석 그 데이터에 대해서. 근데 일단 once 뒤에 여러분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접속사겠죠? Palm Flight trial began on November 1st. 시간 키워드 나왔네. 파란색으로 형광색 치겠습니다. 여러분, trial 시범 프로젝트가 언제부터 아까 시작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위에 10월 1일부터 시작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잠깐만, 어? B번 지문에선 야, 니네 시범 기간 11월 1월부터 시작되자마자 그때부터 우리가 모은 데이터들 계속해서 분석하고 있어. 잠깐만요. 네 가지 키워드 중에 뭐가 하나 걸리죠? 그렇죠. 프로젝트가 한 달만큼 지연되었다. 정답 뭐로 연결한다? C번으로 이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위에 아래 둘 다 봐야지 풀 수 있는 연계 문제가 되는 거고 A와 B 왔다 갔다 하면서 찾는 게 아니라 우리는 키워드만 따라가면서 글을 읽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분 잡히게 되는 거겠죠. 됐습니까? 글은 딱 한 번만 읽고 푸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글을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읽는 Part 7 Logic Flow를, 논리의 흐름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180번 문제. 단순 키워드 문제고 연계 문제도 아니죠. 그럼 우리는 뭐만 찾으면 돼요? 솔직히 해석 필요 없이 3월 3일만 찾아도 돼요. 3월 3일만 빠르게 해서 여러분 skimming 하는 거예요. 슈르륵 찾다 보니까 3월 3일 어디 있어요? 주황색 갈게요. 여기 있네요. 물론 이 단어가 포함되어 있는 이 문장은 해석해야겠죠? 그럼 이 문장으로 가볼게요. I expect that. 나 예상하고 있는데 our final analysis, 우리의 마지막 그 분석이 제출될 준비가 될 건데 요 교통부에 3월 3일에 제출할 준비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석하고 요걸 paraphrasing만 연결하면 되죠. 정답 A번. 그렇죠. Final report를 완벽하게 만드는 거죠. 그렇죠. A번으로 paraphrasing 하시면 좋겠습니다. 됐나요? 그러면 이런 이중지문이든 삼중지문이든 항상 기억해야 될 거, 딱 글을 한 번만 읽고 푸셔야 되고 그냥 단순히 해석하고 paraphrasing 연결 연습하는 것도 중요한데 어떻게 글의 흐름을 잡으면서 읽어 내려갈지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의 내비게이션은 뭐다? 무조건 매 문제가 풀릴 때마다 그 다음 문제 키워드를 계속해서 상기시키면서 가셔야 됩니다. 이게 파트 7 Logic Flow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Part 5, 6, 7까지 Logic Flow 정리를 해봤고 더 다양한 컨텐츠를 구자연 토익 채널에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